이렇게 제품 포스팅 하시는 게 누적이 되면 블로그 품질에 썩 좋지 못합니다. 네, 삼 차 블로그 마케팅 강의 들으셨던 원장님들한테 제가 놓친 게 있습니다. 우리 강의 때 너무 바빠가지고 그 포스팅을 같이 했지 않습니까? 우리 수다 마스크 같이 포스팅을 해봤고, 또 내 블로그 지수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는 절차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시간에 쫓겨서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그 질의응답 시간을 보내고 확인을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그때 놓치신 강의를 추가적으로 좀 해서 영상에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그때 수더 마스크 포스팅 하셨을 때 보통 대부분은 사진 한 장, 제가 나눠드린 유인물 한 장, 보통 그 정도 선에서 사진을 한 장 내지 두 장을 올리시고 그리고 설명을 간단하게 적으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제품 포스팅 하시는 게 누적이 되면 블로그 품질에 썩 좋지 못합니다. 계속 누적이 되면 저품질이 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제품을 찍으실 땐 항상 제품의 다양한 디테일들이 있어요. 제품 전체를 찍으시고 또 제품 뒤에 보면 사용법이 있고 또 성분들이 이렇게 다 나와 있거든요. 전성분 같은 거 사람들이 되게 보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전성분 표시되어 있는 사진, 그리고 제품을 뜯어서 안에 제형이 어떤지, 손 위에 발랐을 때는 어떤지 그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보여주셔야 돼요. 지금까지 제가 일 차, 이 차, 삼 차 마케팅 포스팅을 하면 그 강의를 하면서 지금까지 딱 한 분만 이걸 열어서 체크를 하셨어요. 그만큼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미 포스팅을 워낙 많이 하셨던 분이어서 좀 능수능란한 그런 분이셨죠. 그런데 대부분은 그런 절차를 놓치거든요. 이게 왜 이러냐면 어, 블로그 포스팅의 내용을 올리시면 댓글에 이런 게 많이 달려요. 제형은 어때요? 향은 어때요? 색깔은 어때요? 뭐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물어보고 전성분은 어떻게 되나요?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객들이 궁금해하지 않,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정보를 많이 드려야겠죠. 그래서 그렇게 포스팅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내용이 너무 짧은 경우가 많아요. 보통 수더 마스크다 하면 이런 수더 마스크의 특징이라든지 제품은 어떤지, 어떨 때 사용해야 하는지 그런 내용들을 전부 다 정보를 주셔야 돼요. 그런 정보들은 제품 회사에서 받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최, 최소한 그 한글 워드 있죠. 거기 들어가셔서 십이 포인트, 글자 십이 포인트로 적어도 페이지의 절반 정도 이상은 글을 쓰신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글이 너무 짧아도 안 되고 사진이 너무 적어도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제안 드리는 건 사진은 한 여섯 장 정도를 쓰시고 내용은 에이포 용지 반 정도 이상은 쓰신다 생각하시고 포스팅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동영상을 올리는 거에 대해서 어떠냐고 질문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동영상 올리는 거 되게 좋습니다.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그런 구체적인 방법들을 동영상을 업로드 하시고 사진도 여섯 장에서 일곱 장 정도 사용을 하시게 되면 아마 블로그 품질을 잘 유지해 나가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제가 수업 중에 그런 게 있었어요. 우리 제가 제 개인 업무용 블로그에다가 원장님들께서 다 같이 모여서 소통하는 자리, 그런 걸 만들어 드린다고 했는데 그것 또한 알려드리지 않고 이번에는 어떻게 이렇게 바빴는지 좀 상황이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그 강의를 오셨던 삼 차 교육을 하셨던 원장님들께서는 제가 여기 넣어드리는 제목, 네이버에서 이 제목을 치면 아마 상단에 제 포스팅이 뜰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댓글에 가셔서 지역과 상호를 남기시면 그날 수업 받으셨던 원장님 서른 분 넘으시죠? 그분들이 모두 서로 이웃을 메울, 맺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공간을 맺으시고 또 제 블로그 찾아오셔서 저와도 서로 이웃을 꼭 맺으셔야 됩니다. 저한테 서로 이웃 신청하셔서 지역과 상호를 꼭 남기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블로그 포스팅 하시는 걸 시간이 날 때마다 보다가 문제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꼭 알려드립니다. 이 원장님 이렇게 잘못되었으니까 방향을 이렇게 바꿔보십시오. 그런 걸 알려드리고, 제가 숙제처럼 드린 게 있는데 포스팅을 삼십 개까지는 혼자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삼십 개 이전까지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제가 특별한 뭐 지적이나 댓글로 도움을 드리는 걸 하지 않을 거예요. 그 이유는 충분히 말씀을 드렸죠. 원장님 스스로 해보고 실패해보고 또 뭐 잘못된 방향으로도 한번 가보셔야지만 제가 서른 개 이후에 말씀을 드렸을 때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지 말라고 했던 거였구나 하고 쉽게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기 시작을 하면 아마 좀 더디실 겁니다. 그래서 꼭 삼십 개 포스팅이 완성이 되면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거나 댓글을 남기시면 됩니다. 저 삼십 개 다 했어요. 한번 봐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 삼십 개를 보고 판단해서 다음 과제를 또 드릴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저랑 일 년에서 최대 이 년까지 같이 해보신다면 분명 정말 큰 발전이 있을 거예요. 제가 수업 드릴 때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제가 드리는 숙제만 다 이행을 하시면 정말 최대 이 년 이내에는 지금의 매출의 두 배를 보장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린 오늘 두 가지 포스팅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블로그 찾아오셔서 서로 이웃 맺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 구독 잘 해주시고 또 멀리서 와주신 원장님들께 대단히 감사 말씀드립니다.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뵐게요.